저는 이날이 가장 두렵고 무섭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두렵지만은 선거운동의 마지막 날은 그 다음 날이 어떻게 될지 가장 두렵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깨어서 나 시간을 봤습니다. 열 시까지면은 열두 시까지면은 몇 시간이 과연 남았는지 시간을 보면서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랬고, 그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아, 좀 더 시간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발로 뛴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어떤 사람은 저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걸음이 너무너무 빨라서 축지법을 쓰는 게 아닌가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걸음이 빠르지 않고는 제 남편 장세호를 알릴 길이 없습니다. 저는 이날이 가장 무섭습니다. 왜냐하면요, 십 년 전에 저희는 이날에 마음껏 유세하고 그 다음날 선거를 치르고 그 다음 새벽 다섯 시에 저희 남편과 나는 당선됐다는 그 소리를 듣고 너무 기뻐했습니다. 두 손 잡고 정말 이거 당선된 거 맞지? 하면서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일곱 시에 우방 로얄 사거리에 나갔죠. 전화로 들려오는 소리가 수사관들이 저희 집에 와서 집을, 집을 뒤지고 있다고 하며 저희 사무장 집도 지, 집을 뒤지고 있다는 그 소리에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 후로 그 고통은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밤이 가장 무섭고 또 두렵습니다. 또 제 남편이 요즘에 아침에 일어나면은 창밖을 무두커니 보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은 군수 재판에서 결정이 났을 때 저희 남편 삼성 아파트 팔 층에서 베란다에서 바깥을 무심코 보고 있더라고요. 뒷모습을 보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요, 칠 년 만에 당선된 거거든요. 근데 또 일 년 만에 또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떨어져 죽을까 봐 너무너무 무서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나섰죠. 제가 뭘 합니까? 사람들은 제가 내조의 여왕이니 선거의 여왕이니 하지만 다 부질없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부끄러움도 많고 수줍음도 많고 그런 사람입니다. 남편을 지키고자 나선 거지 결코 정치를 하고자 나선 건 결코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렇게 혈기왕성하고 활활한 성격의 제 남편 장세호는 이제 반백의 머리가 돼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번 선거는 제 남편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그런 선거였고, 이때까지 제가 본 제 남편의 모습 중 가장 멋진 모습의 제 남편 장세호입니다. 여러분, 선거가 과연 뭡니까? 또 정치가 과연 뭐겠습니까? 저희는 무소속이었을 때 당하지 않았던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저는 홀로 다니면서 욕도 많이 들어봤고요. 음식점에서 주인한테 내쫓기까지도 했고요. 길에서 명함을 나누다가 한 대 맞을 뻔한 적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정치라는 게 사람을 보지 않고 색깔만 보면서 무조건 어떤 사람인지 보지 않고 함부로 홀대하고 함부로 미워하고 증오하는 것이 우리가 바라는 진정한 정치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치는 따스해야 되고 이념이 다를 수는 있지만 이웃처럼 보듬고 위로받고 살아야 되는 것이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제 남편 장세호, 그렇게 보듬고 따뜻하고 위로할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는 반드시 굳게 믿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렇게 많이 만장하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한들 주민 여러분이 마음을 열지 않는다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떠한 공약이 얼마나 좋다고 백 번을 설명한다 해도 그분들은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어떤 분은 장세호는 빨갱이가 아니냐고 저한테 그래서 싫다고 합니다. 세상에 요즘 빨갱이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그분은 나이가 사십오 세라고 합니다. 이런 나이, 이런 대명천지에 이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다 우리가 부질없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치라는 것은 따뜻해야 하며 책임이 있어야 되며 이웃의 아픔을 알아야 되는 그런 것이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정치를 시작한 이후에 가장 멋진 모습으로, 가장 멋진 정책과 공약으로, 가장 멋진 우리 지지자와 운동원과 그 참모진으로 무장된 장세호 국회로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아파트에 계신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람이 정치하는 것이지 결코 당이 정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키운 이십 년 동안 키운, 아니면 더 보장한 시절부터 하면 삼십이 년간 키운 장세호라는 사람의 그 원대한 꿈을 여러분에게 마음껏 풀어볼 수 있도록 꼭 기회 한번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